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오빤 이 손 찝찝하고 무섭지 않아? 나도 재수없다고.
손? 그 예쁜 손? 세상에서 제일 예쁜 손이지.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예, 이 자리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영화에서 보면 메소드 연기의 달인인 김명민 선생님께서 이 자리에서 하지원 씨로부터 작업당하는,
나 오늘 집에 가기 싫은데.
안 돼.
아니 왜? 누가 잡아먹나?
그게 영화상이고요. 나중에 와서 보시면 여기 다 사인해 놓으신 분들은 한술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예, 어제처럼 어제 했었죠. 아유, 술이 들깨네 이거 한참 했더니 다 전날 저처럼 술 많이 취하셔갖고 와서 술 해장으로 속 쓰린 걸 달래주러 오셨다가 한 잔 더 하고, 보통 여기서 한 잔 하고 낮술 좀 하시다가 또 어제 거기 가서 다시 이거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집이 사랑받는 이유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저렴합니다. 요즘 국밥 같지 않죠. 요즘 정말 국밥 한 그릇도 보통 8, 9천 원 하니까 굉장히 감사하죠. 사장님! 소고기 국밥 하나 주세요. 이거는 나갈 때 주는 게 아니라 같이 주시나요?
네.
손님이 많으니까. 예, 이 집의 특징이 그죠? 예, 이 유산균을 줍니다. 예, 혹시라도 에피타이저에서 <laughs> 이거 먹고 아니라 이거 잘 아껴두셨다가 나가서 나갈 때.
잘 먹겠습니다. 무슨 냄새냐면 파 냄새 납니다. 예. 메뉴에 파가 올라가 있으니까. 그 국밥이 정말 소고기 국밥이 빨리 먹을 수도 있지만 뭐냐면 이제 그 안에 소고기도 좀 들고 이렇게 좀 든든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오, 보이시죠, 소고기? 오, 소고기밥에 꼭 들어가야 될 무, 그렇죠. 콩나물. 아, 콩나물이 보통 다른 국밥집에 비해서 좀 굵지요. 밑에는 안 봐도 알겠죠. 국밥을 시켰으니까 밥이 들어가 있겠지, 이렇게. 근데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사실 4,000원에 먹기 정말, 아, 죄송합니다. 이 소리가 나오는 국물부터 제가. 고추기름이 팍 떠갖고 보기엔 들어가면 칵 할 것 같은데, 네, 그거 없습니다. 얼큰한 게 아니라 살짝 살짝. 정말 집에서 잘 끓인 소고기국입니다. 잘 끓인 소고기 무국에 고소한 그 고추기름이 떠있는, 고춧가루 뿌린 맛이 아니라 고추기름을 살짝 넣은. 국밥을 먹기 전에 먼저 고기부터. 고기는 진짜 이렇게 원래 많이 넣어주시나? 소고기는 참 맛있어. 구워 먹어도 맛있지만 삶아 먹어도 맛있어. 하다못해 국에다 넣어도 맛있어. 이 국밥의 매력은 뭐냐면 밥이 말려져 있어서 입에 들어갔을 때 뜨거운 거를 조절이 안 되잖아요. 국밥 제 생각에는 이거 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아무래도 말려서 나와서 그냥 먹고 알코올이 막 날라가요.
왕건이네요.
왕건이 아껴 먹어야 되는데 왕건이 밥이랑 먹기 좀 아까워요. 그래서 이제 반을 잘라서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먹었는데 고기가 다 부위가 다르네요.
음.
예, 사실 어느 부위인지 맞추지 못하겠어요. 나도 정신없어서. 근데 분명히 부위가 다릅니다.
저기 보니까 젖소를 쓴다고 써 있는데.
어디요?
젖소라고 보통 써있는 거 육우라고 쓰는 걸 젖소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유가 이 얼룩돼 있는 소가 고기도 맛있지만 우유가 잘 나오니까 그걸 갖다 우유 짜는 전용으로 쓰고 그 소를 뭐 고기 먹기 위한 소로 키우는 거를 육우라고 해서 육우에 대해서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유를 짜는 젖소 같은 품종의 소를 먹기 위해 키우는 거지 우유 짜던 소를 잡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면 우유 짜다 말고 잡혀갈 수는 없잖아. 아, 의외로 모르시는 분 많아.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딱 먹다가 아, 야, 고기가 이거 어디 거요? 막 이러다가 보면 어? 젖소나 육우라고 쓰면 육우가 뭐야? 그러면 어, 젖소. 그럼 아, 어쩐지 우유 냄새 나더라. 확실히 국밥은 깍두기야. 그리고 술이 좀 들게 쓰던 이렇게. 이 국밥은 그렇게 먹어서 맛있어요. 깍두기가 약간 따뜻해졌을 때 먹는 거 맛있어요. 얼마나 편해.
무생채랑 깍두기랑 뭐가 더 좋아요?
깍두기 좋아하시는 분하고 무생채 좋아하시는 분하고 서로 달라요, 진짜로. 나는 무생채를 좋아해요. 무생채 아시죠? 무생채 담을 때 약간 새콤하게 하는 거. 근데 이게 새콤한 맛이 소고기 국물이랑 잘 어울려요. 난 이게 묘하게 시큼한 맛하고 잘 어울려요. 오시면 처음부터 깍두기나 무 넣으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한 두 숟갈 드시고 김치 없이 그 다음에 깍두기 올려서 드시고 무생채 올려 드시고 반찬 드셔보시고 한 5숟갈 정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처럼 과감하게 <clears throat> 처음부터 저 따라 하시다가 욕하지 마시고. 제 프로그램이 <clears throat> 스태프들이 같이 움직이는 거라 가능하면 손님 없는 시간에 와서 찍는데 사실 이런 국밥은 뻐글뻐글한 데서 먹어야지 혼자 조용한 데서 먹으려니까. 이게 이 가게의 정말 분위기와 오래된 내공에서 느껴지는 그 사장님의 손님을 대하는 태도, 아니면 주방에서 들려오는 소리, 아니면 뭐가 담아낸 모양새, 그것만으로 충분히 굉장히 힐링을 받을 수 있고 기분 좋게 식사를 마칠 수 있고, 예, 이게 사실은 제가 볼 때 진정한 맛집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많이 떠들면 식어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 국밥은 10분 내에 드시는 게.
이걸 보고 완벽하다고 그러죠. 아우, 저 술 다 깼네. 전날 술 과음하신 분들의 에너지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여기 피서지니까 피서지나 부산에 한번 놀러 오셨는데 전날 <laughs> 과음하신 분들, 예, 저처럼 전날 술 마신 분들 무조건 강추입니다. 자, 술 먹으러 갑시다.